파토코치 아저씨를 저격해달라는 댓글이 많고 메일도 오고 디엠에 톡까지 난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흑자는 유튜브 조회수를 위해 망나니처럼 남을 까기만 한다 생각하지만 그거 아세요? 망나니는 죄인의 목만 친다는 거. 저는 곧잘 실수를 저지르지만 나름대로 헬스의 번창을 위해 깐다는 소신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 초반기 영상의 대부분은 회원을 등쳐먹는 나쁜 트레이너와 다른 회원을 방해하는 나쁜 회원을 저격하는 영상들이었고, 이는 우리나라에 바른 헬스 문화가 정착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 것이며, 제 영상이 스포츠 지도사 교육과정에 소개될 정도로 저의 진심을 알아주신 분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황철순 씨를 저격하며 유명해졌지만 저는 이전부터 스테로이드를 다뤄왔고, 제가 욕하는 스테로이더는 거짓말하는 로이더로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보디빌딩이 스테로이드와 함께 발전해온 것을 알고 백 퍼센트 화학전인 올림피아 무대의 선수들도 좋아하지만, 스테로이드 등 불법 약물은 사용 자체가 불법임과 동시에 절대 다수의 의사들조차 안전한 사용에 확신을 못하는 위험한 것이기에 불법 약물로 헬스인 중 극소수인 보디빌더들의 기량이 발전할 순 있을지언정 극다수인 비보디빌더인 우리에게는 도움될 것 하나 없는 암덩어리일 뿐이라, 황철순 씨 같은 선수들은 선수들의 기량이 발전하는 것이 보디빌딩의 발전이라 여기지만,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바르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것이 보디빌딩의 발전이라 여기기에 무작정 그들을 욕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닌 저의 소신에 따라 불법 약물 사용자가 내추럴인 척하는 거짓말, 불법 약물을 사용해야만 가능한 성취를 내추럴로 가능하다고 하는 거짓말, 불법 약물 사용자가 내추럴을 우습게 보는 짓거리, 불법 약물을 사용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해준 협회 윗대가리들 등 우리를 속이는 것들을 강도 높게 비판해왔습니다. 저를 디씨 시절부터 봐왔던 분들이라면 제가 무논리로 약쟁이들을 웃음거리로 만들며 마구잡이 공격을 하는 것이 더 저의 근본에 가까운 것이며 조회수도 잘 뽑을 거란 걸 알 테지만, 주제 넘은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감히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유튜버로서 저의 영향력을 염려하며 언행하려 노력하고 있고, 제 크고 많은 과오를 용서해주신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의미 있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 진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파토코치 아저씨를 비난하며 백만 조회수를 노리기보다는 저의 생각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토코치 아저씨를 예전부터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크로스핏을 가르치며 헬스의 효과를 말하는 게 싫었고, A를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썸네일을 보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놀라서 클릭해보면 항상 코치는 A를 하지 말란 말이 아니라 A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로 끝나는 말장난도 달갑진 않았지만, 파토코치 아저씨의 영상에 어그로나 뻥은 있었지만 거짓은 없었습니다. 헬스든 크로스핏이든 파워리프팅이든 역도든 맨몸 운동이든 결국 내추럴 쇠쟁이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할 건강한 운동이 그분의 주된 메시지이며, 저나 다른 많은 헬스인들도 그 좋은 취지를 알기에 예전부터 그분의 몸이나 수행 능력에 의구심이 들어도 언급하지 않았던 거겠죠. 이번 사태에 분명히 파토코치 아저씨의 잘못은 있습니다. 흔히 운동 재능 없는 운동 유튜버가 하는 거짓말을 했죠. 본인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해온 삼 대 운동인데 정작 본인의 삼 대 운동 수행 능력은 떨어지니 유일하게 잘하는 오버헤드 스쿼트로 시선을 분산시켜왔는데 그 선을 넘어 오버헤드 스쿼트이 삼 대 운동보다 더 중요한 지표인 것처럼 자랑을 해버렸고, 그것은 회사 진급보다 삼 대 운동 중량이 중요한 파워리프팅 갤러리 사람들을 화나게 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 재능이 부족한 헬스 유튜버입니다. 저는 마랑 아저씨와 같은 운동 능력이 없고, 저는 빡빡이 아저씨와 같은 수행 능력이나 전문 지식이 없고, 저는 야생마 아저씨처럼 몸이 멋지지 않아서 부럽고 자격지심도 생겨서 저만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 어깨가 넓어지는 노하우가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해볼까 생각해 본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짓말은 제 면만 세워주고 끝나는 가벼운 치팅이 아닌 구독자분들에게 실제 피해도 줄 수 있는 나쁜 거짓말이 되어버립니다. 당장 어느 초급자가 파토코치 아저씨를 굳건히 믿고 몸이 좋아지기 위해, 수행 능력을 높이기 위해 오버헤드 스쿼트를 주력 운동으로 한다면 난이도와 리스크에 비해 효과가 떨어지는 운동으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실질적인 피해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솔직하게 바로잡으면 조금 창피한 해프닝 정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본인의 실수를 인정하고 파워리프팅의 성지에 찾아간 스윙스 씨는 대중의 칭찬을 받았고, 잘못했다는 말 대신 사십 분짜리 변명을 늘어놓는 황철순 씨는 지금도 욕먹고 있습니다. 삼 대 운동 중량을 속이는 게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고 많은 지도자들이 자기가 잘하는 운동의 효과를 부풀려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이들 그래요. 제가 파토코치 아저씨를 좋아하진 않지만 파토코치 아저씨가 바라듯 저도 많은 분들이 프리 웨이트 운동을 접하고 실용적인 운동을 하길 바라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과거 잘못된 사과로 많은 분들을 실망시킨 전력이 있는 경험자로서 부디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흑자헬스였습니다. 바이바이. 흑구손, 흑구손.